네, 안녕하세요. 이임티비입니다. 아, 네, 어제 저녁에 미국 주식이 한 삼백 포인트 넘게 네, 빠졌었죠. 네, 빠지다가 아, 막판에 네, 막 끌어올리면서 네, 아, 결국에는 또 네, 백구십구 포인트나 아, 상승을 해가지고 밑꼬리를 달고 네, 양봉으로 끝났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우리나라 주식이 오늘 네, 결국은 상승을 보이고 있네요. 아, 어제 저녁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초, 초, 초반기에는 아, 지수가 한 번 더 어, 빠지겠구나 했었는데 어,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또 네, 상승을 크게 줘가지고 아, 우리나라 주식도 현재 이십육 포인트 네, 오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그 장이 뭐 끝나자마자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장중에, 네, 장중에 영상을 네, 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어, 여러분한테, 여러분, 여러분한테 얘기한 WISCOM, 네, 위스콤이 아침에는 좀 올라오기 시작했었어요. 그래 오늘 좀 급등이 나올라나 했었는데 또, 네, 그 눌러주네요. 눌러주면서 결국엔 또, 어, 현재 삼천육백 원 초반대 거래가 됐는데, 아, 기간 조정이 좀 길수록, 네, 기간 조정이 길면은 또 상승도 크게 나오니까, 네, 아, 좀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기왕 매수하는 건 빠질 때 하라겠죠? 네, 빠질 때 매수를 하면은, 아, 삼천육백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올라갈 때는 뭐 삼천칠백 원까지 가니까, 아, 뭐 삼분의 일 정도 매도를 해가지고 뭐 얼마씩이라도 챙겨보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기다리면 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장이 안 좋으면 뭐 삼천삼백 원까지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야 돼요. 장이 많이 안 좋다면. 그렇기 때문에 어, 올라갈 때 기왕이면 매수하지 말고 매수는 내려갈 때 하라겠죠. 네, 내려갈 때 매수를 하고, 어, 올라가서 수익이 나면 뭐 몇 프로 나면 챙겨볼까 하고 생각을 해보고, 어, 아주 뭐 돈이 많아가지고 나는 오래 기다려도 크게 먹겠다 하시는 분은 좀 기다려도 되고, 아, 기다리는 게 지루하다 할 때는 좀씩 챙겨보라겠죠. 네, 그런 식으로, 어, 대응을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엊그저께, 네, 그 액토즈소프트 브이아이 걸려가지고 한번 제대로 먹고 나왔는데 구천칠백오십 원 최고가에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바로 또 뭐, 어, 재매수를 하긴 했는데, 어, 오늘 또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고 있네요. 조금 더 눌림목이 주면은, 네, 아, 매수를 하라고 또, 어, 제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눌림목 안 주고 오일선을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만 일단 한 천주 매수해봤는데, 어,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게 모양새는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일지테크, 뭐 지금 이 정도는 바닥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매수 타겟이니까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되고, 어, 좀 높이 매수하신 분들 있죠. 사천 원에 어, 뭐 추가 매수해도 되고, 뭐 신규로 매수 들어와도 되고, 아, 안 올라갈 때는 지루해요. 어, 엄청나게 지루하지만 한번 움직이면 또 잘 움직이기 때문에 주식은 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아, 엔이능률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안 움직였던 주식인데 진짜로 아, 이게 짜증날 정도로 안, 안 움직였어요, 주식이. 네. 그래서 한참 기다렸다가 결국에는 한 번씩 이렇게 먹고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야 뭐 크게 움직인 것 같지만은, 네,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사백, 오백 원, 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이렇게 몇 번 수익을 챙겨, 챙긴 종목인데, 아, 결국에는 뭐 지루하게 움직이다가, 네, 아, 엄청난 큰 상승을 주잖아요, 엔이능률. 아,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주식은 제대로 먹으려면 농사를 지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주식 농사. 네. 아, 그래가지고, 어, 그 수백억, 네, 수, 수백억 돈을 버는 주식 농부는 그래서 농부라고 하는 겁니다. 농부. 네, 기다릴 줄 알기 때문에. 네, 주식은 농사를 짓는 거기 때문에 손절은 하면 안 돼요. 손절하고서는 농사를 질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잘 해가면서 안심 종목으로 농사를 지면 크게도 먹고 작게도 먹고 소소하게도 먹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안국약품, 안국약품도 어, 만 이천 원대는 매수권이라겠죠. 네, 만 이천 원대 찍고 다시 또 만 삼천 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줬어요. 또 만 이천 원 초반대까지 왔다가 오늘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 저번에 여기서 한번 잡아가지고, 네, 바로 뭐 잡자마자 이날 운이 좋았어요. 잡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이 나와가지고, 네, 만 육천 원에 매도하고 나온 적이 한번 있는데, 이게 운이 따로 주면은 이때 눌림목 줄 때 바로 잡았었죠. 네, 바로 하루 이틀 만에 급등이 나왔는데, 아, 운이 따라주면 바로 급등이 나오고, 운이 안 따라주면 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그렇습니다. 뭐 시간이 걸리던 바로 올라가던 뭐 수익을 내느냐 손실을 보느냐가 중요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다려도 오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에, 아, 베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지, 그 위험한 종목, 네, 위험한 종목, 메리트가 없는 종목에 들어가면은, 아, 빠지면 추가 매수도 힘들고 또 겁나잖아요. 또 더 빠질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럼 불안한 종, 불안한 종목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일성신약도 팔만 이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 저번에 십만 원 한번 돌파했었죠. 네, 돌파했었는데, 아, 제가 이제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사이에 매수를 해라 했는데, 그 테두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얼마 전에 한번 팔만 뭐 팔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어, 네, 팔만 원 초반대에 잡으신 분들은, 네, 그 특히, 아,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 컴퓨터를 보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아, 한 십 퍼센트 정도 브이아이에 걸릴 정도 금액에 아, 주문을 넣어놓고, 네, 그 예약 주문을 넣어놓고, 어, 출근을 하면은 뭐 갔다 오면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매도가 돼 있겠죠. 그러면 수익이 나고 그렇습니다. 뭐 전부 매도하면 또 상한가지만 아쉬우니까 절반 정도만 네, 걸어놔도 좋고, 그리고 예약 매도도 네, 한 달짜리가 있어요. 한 달짜리가 매일마다 그 매도, 매도 주문 넣어놓고 하려면 귀찮으니까 한 달짜리로 한번 딱 해놓으면 한 달간은 그 주문을 안 넣어도 되니까 그런 걸 활용을 하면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홀딩스도 삼천백 원에 한번 잡으라고 했죠. 네, 아, 삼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좀 약간 내려가가지고 어, 삼천사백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네요. 뭐 음봉은 나왔지만 그래도 플러스예요. 아, 삼천, 아, 지금 한 사백 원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십 퍼센트 좀 넘게 수익이 났네요. 근데 이 종목도 뭐, 어, 여기서 한번 수익이 났고, 여기서 한번 또 크게 수익이 났고, 세 번째, 네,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의 주식은, 네, 같은 종목에도 어떤 사람은 손실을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보거든요. 이게 올라갈 때 쫓아가면 손실 보는 거예요. 네, 매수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뭐 여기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팔, 네, 그리고 대한약품, 대한약품은, 아, 좀 많이 올라갔죠. 그래도, 어, 삼만 천 원대, 네, 매수하라고 했는데, 뭐 삼만 칠천 원 돌파했다가 또 음봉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또 오늘 음봉이 나오겠죠. 장이 좋은데도 음봉이 나오네요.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이게 또 이렇게 눌림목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뭐 매도를 하든지, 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야 뭐 계속 뭐 기다릴 수가 있고, 뭐 어느 정도 눌림목이 줘도, 어, 아, 수익권이기 때문에, 아, 계속 기다려도 되고, 또 뭐 일부 매도하고 또 절반 매도하고 절반만 가지고 기다리시고 또 눌림목 주면 또 추가로 잡든지, 하여튼 그거는 뭐, 어, 그거 대응하는 거는, 네, 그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으로 매매를 하면은 거의 뭐 성공률이 높아요. 그리고 손실을 보더라도 적게 보고, 또, 어, 만에 하나 조금만 내려간다 하더라도 추가 매수로 대응하면 되고, 그리고, 어, 추가 매수할 돈이 없다 그러면 뭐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뭐, 아, 손실이 많이 나가지고 안절부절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어, 일단 불안하지가 않잖아요. 편하게, 네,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일 단조 오늘 아침에, 아, 천구백이십오 원에 단타 들어가라고 했는데 천구백이십 원을 찍었기 때문에 전부 다 잡혔어요. 네, 잡혀가지고 이천 원 매도하라고 했는데 이천 원 밑에서 놀고 있네요. 네, 오늘 못 가면 뭐 내일도 갈 수 있고, 만약에 또 뭐, 어, 북한에도 또 네, 미사일을 발사한다든가 뭐, 어, 대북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 나타, 나타난다 하면은 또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천백 원까지도 갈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네, 그런 강한 힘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천 원에 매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아, 만약에 매도가 안 되면, 네, 홀딩하면 되고, 그리고, 음, 어, 지금이라도 매도를 하면 또 수익이, 네, 난 겁니다. 만주 잡으면 뭐 오십만 원 기본적으로 수익이 난 거예요. 오십만 원.
네, 이런 건 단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보려고 하지 말고, 네, 어느 정도 매도 수익권에 오면 그냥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아, 물론 뭐 천팔백 원 초반대까지도 빠지는데 거기까지 안 가면은 또 수익을 못 내기 때문에 일단 천구백이십오 원에 오늘 보합에 네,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네, 저번에 여기서도 한번 수익이 났고 또 여기서 잡아가지고 또 수익이 한번 났고 여기서 한번 팔았죠. 팔고 또 매수를 하고, 네, 두 번인가 세 번, 네, 단타에 아, 성공을 했습니다. 한일단조. 어, 뭐 빅텍도 있고 뭐 스페코도 있는데 기왕이면 네, 빅텍을 하지 말고 스페코도 하지 말고 한일단조를 하라겠죠. 네, 그 이유는 한일단조 안심 종목이고 만약에 물린다 하더라도 네, 크게 손실 볼 염려 없고 여러 가지로 어, 이로운 점이 많습니다. 물론 올라갈 때는 빅텍보다는 덜 올라가요. 어, 덜 올라가지만 그래도 어, 편안하고 네, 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기왕이면 네, 한일단조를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근데 사월 달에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주식을 어, 제대로 알고 손실 안 보고 한번 어, 어, 제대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뭐 입이 아프도록 얘기했지만 주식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 했죠. 여러분들이 누구나 주식을 편하게, 네, 아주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다리면 수익이 나고 큰 손실 안 보고, 그리고 어, 시드머니가 어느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 노후 대책으로 아주 좋은 게 주식이라고 했죠. 모르면 주식하지 말라고 했어요. 모르면, 네, 모르면 절대 네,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주식 투자는 모르고 하면 성공률이 네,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구십 퍼센트는 손실 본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위에서 주식에서 돈 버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다 까먹었다가 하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알고 하면은 반대가 되는 거예요. 반대가. 성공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은 알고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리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네, 벌써 일주일이 금방 지나갔죠. 네, 주말 편히 쉬시고 또 주말 때 제가 또 시간이 나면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음, 방송을 올리기 때문에 아, 또 여러분들이 어, 방송을 보시고 또 시간 날 때 보시고 네, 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말 편히 쉬시고 네, 일주일 동안 네, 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이만 마치고 네, 아, 내일 방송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